자, early bird, 아침형 인간은 좋아해요. 무엇을? 일어나는 것을. 그래서 like 다음에 목적어 자리 to부정사 to wake, wake를 to wake로 바꿔야 돼요. 네, 좋아한다 like 다음에 일어나는 것을, 네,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왜 안 나오지? 그러지? 그래서 왜 안 나오지? 네. To wake to부정사 일어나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wake 앞에 to 붙여서 to wake. 다음 2번 답. B에 들어갈 말 알맞은 것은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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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자, 요거는 throughout human history, 인간의 역사 내내, 역사에 걸쳐서 이러한 저녁형 인간들은, 자, 여기는 protect요. protect가 뭘까요? protect는 보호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보호해준다. 무엇을? Their people. 그들의 사람들을. From 무엇으로부터? Dangerous animals. 위험한 동물. 밤에 잠을 안 자니까. 밤에 잠이 안 오니까. 밤에 보초를 서면서 위험한 동물들로부터 다른 사람들을 보호해줄 수 있었던 거죠. 의미상 protect가 좋겠죠. 알겠니? 네, 보호해준다. 인간의 역사에 걸쳐서 이러한 저녁형 인간들이 보호해줍니다. 그들의 사람들을 위험한 동물들로부터 밤에 안 자고 지켜주는 거죠. 자, what is the passage mainly about? 무슨 뜻일까요? 문제가? passage가 뭐죠? 네, 지문, 본문이라는 뜻이 있어요. 지문은 mainly는 주로 what? 무엇에 대한 것일까요? 다음 보죠. 4번 아니고요. 다시 골라볼게요. 답은 5번이요. 사람마다 다른 생물학적 생체 리듬. 꼭 아침형 인간이 좋다? 맞아요? 아니요. 아침형 인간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 사람마다 생체 리듬이, 생물학적 생체 리듬이 다르니까 자기한테 맞춰서 해야 된다. 그런 내용이었어요. 왜냐면 이게 저녁형 인간이 사람한테 도움을 준다 했죠? 어떻게? 네. 밤에 위험한 동물부터 그들의 사람들을 보호해주면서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그들의 잠자는 시간을 바꾸는 것은 그들도 피곤하게 하고 덜 건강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저녁 인간인데 무조건 아침 일찍, 새벽 일찍 일어나게 하는 거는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다. 그런 내용이고요. 다음 14번 볼게요.
자, 접속사 when 무엇 할 때라는 뜻이 있죠. The spring comes in India. 봄이 comes 올 때. India는 어디죠? 인도예요. 인도에 봄이 올 때. It's time. 시간이에요. 무슨 시간? To enjoy. Enjoy가 뭐죠? 네, 즐길 시간입니다. 무엇을? Holi Festival. 홀리라는 축제를, 홀리 축제를 즐길 시간이다. 언제? 봄이 왔을 때. Holi는 one of the big festivals. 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하면은 가장 무엇한 것들 중에 하나란 뜻이에요. 가장 큰 축제들 중에 하나이다. 어디서? 인도에서. Holi는 is celebrated. Celebrate가 뭘까? 축하하다, 기념하다. 수동태, 축하된다, 기념된다. In the spring season. 여름, 봄 계절에, 봄에 말이죠. Because, 왜냐하면 그것은 has, 가지고 있기 때문에 meaning 뭐죠? Meaning은 의미예요, 의미. Mean은 의미하다, meaning 의미죠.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무슨 의미? Welcoming spring. Welcome이 뭐니? 네, 환영하다. 봄을 환영하는 의미를. 인도에 사는 사람들은 believe, 믿습니다. 그 다음에 접속사 대신 생략이 되어 있어요. 뭐라 믿냐? Spring, 봄은 is full of colors. 자, 비동사 full of 무슨 뜻일까요? 무엇으로 가득하다. 색으로 가득하다고 믿는다. 사람들은 prepare 뭐죠? 준비한다. Prepare 준비한다. Colored powder. 컬러가 색이잖아. 색깔 파우더야. 색 파우더, 가루죠. 가루를. Throwing before the festival. Throw가 뭐죠? 던지다. 던지는 before the festival. 축제 전에. They wear clean white clothes. 그들은 wear 뭐요? 입는다. Clean 깨끗한 흰 옷을. 그리고 throw 뭐야? 네, 던진다. 그 색 가루를, 파우더를 at each other. Each other는 뭐죠? 네, 서로에게 던진대요. 흰색 옷을 입고 색 가루를 던지면은 막 옷의 색깔이 묻겠죠. They also make colored water. 그들은 또한 만듭니다. Colored 색이 있는, 그러니까 염색된 색이 있는 water, 물을. 그리고 pour. Pour은 뭐예요?
붓다, 붓는다. 그것을 누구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 이렇게 봄을 기념하면서 이 축제에서 색으로 다른 사람들을 물들이는 거죠. Would you feel bad if you get powdered by strangers? 무슨 뜻일까? 너는 feel bad 뭐야? 기분이 나쁠까? 만약 네가 get powdered. 자, get 다음에 과거분사는 수동태예요. powder는 powder, 가루인데 동사로 뭐 가루를 묻히다. 가루가 묻혀지면, 가루를 뭐 뒤집어 쓰면, 가루를 뒤집어 쓰면 by stranger. stranger가 뭐죠? 낯선 사람이야. 낯선 사람. 낯선 사람에 의해서. The answer is no. 그러니까 축제에서 막 다른 사람들이 막 가루를 막 뿌린다 했잖아. 색깔 가루를. 그러면은 기분이 맞으면 기분이 나쁘겠냐 이 말이죠. 대답은 아니다, 아니다. It's because 왜냐하면 the colors of Holi means 홀리 축제의 색깔들은 mean 뭐죠? 네, 의미한다. 의미하기 때문이다. Only good things. 단지 좋은 things 것들을 to feel 뭐하기 좋은 것들 feel 느끼기. Such as는 뭐죠? Such as는 무엇 같은 이라는 뜻이 있어요. 무엇 같은. 전치사 like랑 같아요. 예. 사랑, wisdom은 지혜, 가루, power, 힘, 그리고 bliss는 축복이에요. 축복과 같은 좋은 것들을 의미하기 때문에 색깔 가루를 맞는 것을 오히려 좋아한다. 기분 나빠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네, 밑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오른쪽 문제 풀어볼게요. 뭐니? 4번 가을에 인도로 여행 가는 여행객들은 홀리 축제를 즐길 수 없다. 가을에 홀리 축제 해요? 가을에는 안 하죠. 네, 언제 한다 했어? 봄에, 그죠? 그러면은 당연히 가을에 가면은 네, 즐길 수 없겠죠. 이거 맞고요. 다시 찾아볼게요. 그쵸, 2번이죠. 홀리 축제는 동남아시아에서 볼 수 있는 가장 큰 축제이다. 자, 홀리 축제는 어떤 축제라 했어요? 홀리 축제는 자, 가장 큰 축제들 중에 하나, 인도에서 가장 큰 축제들 중에 하나를 하고 했지. 동남아시아에서 볼 수 있는 가장 큰 축제라는 말은 없었고요. 2번 답.
자, 요거는 to throw예요. To throw. to부정사예요. to 동사원형 to부정사. To throw. 그러니까 사람들은 준비합니다. 색깔 가루를. 무슨 색깔 가루? 던질 색깔 가루. to부정사 앞에는 명사, 수식, 형용사 역할하고 있죠. 던질 색깔 가루. 그러니까 던지는, throwing 하면 던지는 색깔 가루가 아니고 던질 색깔 가루니까 to부정사로 바꿔야 돼요. 다음 3번.
5번.
그쵸. 존경은 없었고요. 다음 4번 답.
They throw the color at each other and for each other.
그렇죠. pour, 여기는 pour이고요. 자, what do they do? 그들 뭐 하나요? 색깔 가루로, 그리고 색이 있는 색깔 물로 홀리 축제에서. 그들은 던집니다. throw, 그 색깔 가루를 at each other, 서로에게. 그리고 pour, 붓습니다. 색깔 물을 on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on others 해야 되겠네요. 네, on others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하나만 조금만 더 해볼게요. 자, 15번 볼게요. 내일 수업이니까 숙제는 여기는 조금만 볼게요. 아니다, 요거 하지 말고 자, 요거 첫 번째 뭐죠? 1번 답 풀었니? 아, 아직 안 풀었구나. 일단 풀어볼게요. 1번 답.
You need to
너는 필요해. Need. 뭐가 필요해? 자전거죠. A bike. 무슨 자전거? 탈 자전거. To ride. 이렇게 돼. 너는 필요한 자전거. 무슨 자전거? 탈 자전거. to부정사 앞에 명사, 수식, 형용사 역할하고 있죠? 2번 답은?
We have no to
자, 우리는 가지고 있다 have죠? 근데 없다 하면은 no 하면 돼요. 뭐가 없어? 시간이 없어요. 무슨 시간? To waste. 낭비할 시간. 보세요. 우리는 가지고 있어. no니까 시간이 없어. 무슨 시간? to부정사 마찬가지 앞에 명사, 수식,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죠? 낭비할 시간이 없다. 알겠니? 이렇게 하면 되고요.
영어를 배우는 것은
그렇죠. to부정사 여기서 무슨 역할? 명사, 형용사, 부사 중에서 무슨 역할 하고 있어요? 무엇하는 것? 한 명사. 주어 자리에 써있죠. 영어를 learn이 배우다인데 to부정사 배우는 것 명사 역할하고 있죠. 은 재밌다. 그럼 요거는
그녀는 매일 아침 뛰는 것을
뛰는 것 또는 달리기, 달리는 것을 계획하다. 그녀는 계획합니다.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무슨 역할을 하고 있죠? 명사, 형용사, 부사 중에서 네, 무엇하는 것, 한 명사 역할하고 목적어 자리에 써있죠. 달리는 것을. 요거는 배우는 것을 주어 자리에 써있죠. 매일 아침에. every 다음에 무조건 단수 명사, 단수 명사 써야 돼요. 복수 명사 쓰면 안 되고요.